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데이업 멘토 권영철입니다. 오늘 SK이터닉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오늘 다행히도 어제 하락분을 만회하면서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까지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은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을 가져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일단적으로 이 미국 경제 지표가 좀 나온 바가 있었는데 좀 한숨을 돌릴 수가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영향으로 지금 현재 한국장도 좀 좋게 흘러가고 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 시장 상황 좀 풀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SK이터닉스가 현재 어떠한 이슈를 가지고 있었는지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강조드릴 부분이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SK이터닉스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꼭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그 댓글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궁금증들 모두 해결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일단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SK이터닉스의 경우에는 SKDND의 신재생 에너지 사업 부분만 인적 분할로 설립된 회사이고, 이번 3월 말에 상장을 한 바가 있었었죠. 어떠한 사업을 하고 있느냐라고 해본다면은 풍력 발전이라든지 연료전지, ESS, 태양광 등등등 다양한 신재생 에너지 사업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신재생 에너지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모멘텀 알아봐야 되겠죠. 풍력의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삼면이 바다이다 보니까 해상 풍력에 대한 모멘텀 상당히 강해졌는데, 실제로 그 SK이터닉스가 상장한 날에 한국 정부에서 100조 원에 달하는 해상풍력 발전 드라이브에 시동을 걸은 바가 있었습니다. 2030년까지 14기가와트 확충이 목표라고 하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SK이터닉스 모멘텀을 가졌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바로 AI 산업과 엮인 부분이에요. 현재 AI 산업이 좀 떠오르면서 데이터 센터 수요가 급증을 한 바가 있었었죠. 이 데이터 센터가 급증을 하면서 전력 대란이 일어났었던 상황이었었는데, 지금 여기 기사를 좀 읽어보시면은 북미와 유럽 등에서는 비교적 발전 단가가 싸고 친환경적인 대형 해상풍력 발전 단지 건설 사업이 속속 추진되고 있다. 그러니까 전력 대란이 일어난 상황에서 전력 인프라만 구축을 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해상풍력 붐이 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러한 모멘텀 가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바로 SOFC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SOFC는 고체 산화물 연료 전지를 뜻하고 있는데, 이 연료 전지는 연료의 산화에 의해서 생기는 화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는 장치입니다. 수소를 연료로 사용하는 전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쉽게 말해서 이 수소와 산소를 결합해서 전기를 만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원리의 경우에는 먼저 수소를 공급을 해주고 이 수소가 이 음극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음극으로 이동을 하면서 이 수소가 전해질을 통과하게 되는데요. 이 전해질에서 산화가 되면서 수소가 이온과 그리고 전자로 분리가 되죠. 그래서 수소 이온이 전해질을 통해서 양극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이때 양극에서 산소와 만나면서 열과 물이 생성이 되고 있죠. 그리고 나머지 이 전자 같은 경우 여기 전기선을 따라서 양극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이때 이 전기가 생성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SOFC가 어느 순간 각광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왜 그러냐라고 한다면 세계에서 가장 큰 투자 은행 중 하나인 모건 스탠리의 연구자인 스티븐 버드 씨가 이 블룸 에너지라는 기업을 강조했어요. 왜 그러냐라고 한다면, 이 블룸 에너지 같은 경우 수소 연료전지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근데 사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데이터 센터 지속적으로 가동이 되어 주어야 되겠죠. 그래야 AI 서비스 지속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전원 공급이 끊긴 상황에서 연료 전지를 비상전원으로 채택하는 사례가 늘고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SK이터닉스가 이 블룸 에너지라는 기업과 지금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데, 국내에 공급할 수 있는 국내 공급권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SK이터닉스 지금 SOFC 테마와도 엮이면서 상승한 바가 있었었죠. 그런데 어제 같은 경우 상당히 하락을 했었는데, 어제 시장 상황 좀 복귀해보자면, 이 저번 주에 발표가 되었던 이 제조업 구매자 관리자 지수 PMI 지수가 예측치보다 상당히 낮게 나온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 이게 50을 기준으로 하거든요. 50보다 높으면은 경제 상황이 좀 좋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고요. 50보다 낮으면은 경제 상황이 상당히 좋지 못하다라는 판단을 할 수가 있는 지표예요. 그런데 46.8로 50보다 낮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미국의 고용시장이 좀 악화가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전망 때문에 어제 상당히 하락을 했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더 있었는데, 올 한 해 동안 증시 상승을 이끌었었던 건 AI 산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런데 최근 들어서 AI 관련 기업들 실적 부진에 시달리고 있다라고 하죠. 실제로 인텔 같은 경우 어닝 쇼크가 나오면서 주가 26% 이상 폭락을 했고, 그리고 실제로 인텔 같은 경우 1.5만 명을 정리해고 시킨다라고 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AI 관련 산업에 대해서 좀 거품이 아니냐라는 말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그래서 어제 그렇게까지 하락을 한 바가 있었고요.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는 코스피 코스닥 시장 좀 상당히 좋은 흐름을 가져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 그러냐라고 한다면 한국 시간으로 오늘 새벽이죠. 새벽에 ISM 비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 그러니까 이거는 서비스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서비스업이 예측치랑 거의 비슷하게 나왔다. 그러니까 50보다 이상이 나왔다. 어느 정도 한숨을 돌릴 수가 있는 경기 지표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럼 차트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이고 지금 현재 시장 상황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SK이터닉스 23% 상승 중에 있고 28%까지 상승했다가 윗꼬리가 좀 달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먼저 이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는 지금 3.6% 지금 상승 중에 있고, 일단 윗꼬리와 아랫꼬리 전부 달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일단 5%까지 상승을 했다가 좀 윗꼬리가 달린 모습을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다행히도 이 480일 이평선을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제는 진짜 여러분들도 상당히 걱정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오늘 다행히도 이렇게까지 갭상승이 나오면서 다행히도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시장은 어떠한지 좀 살펴보자면, 코스닥 시장은 6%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뭐 윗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코스닥 시장도 이 부분, 이 과거에는 이 지지 라인이었다면은 지금 현재는 이 저항 라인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오늘은 그래서 이 부분 좀 확실하게 돌파를 해주는 흐름이 나오는지가 좀 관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SK이터닉스의 주가 좀 살펴보자면, 어제 진짜 시급했죠. 상당히 하락을 했기 때문에 저가가 21%, 종가가 15% 거의 하한가에 비슷하게 하락을 했었는데, 오늘은 다행히도 이 상한가에 비슷하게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좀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될 자리가 있는데요. 저는 이 10일 이평선을 좀 돌파를 해주는지가 관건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 부분이 지지 라인이었어요. 근데 지금 현재는 저항 라인이 되어 버렸으니까 확실하게 거래량을 통해서, 거래 대금을 통해서 돌파를 해준다라고 한다면 다시 SK이터닉스 좋은 흐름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 일단적으로 오늘 윗꼬리가 달린 모습을 보아하니 저항이 좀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러한 점들 좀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들과 차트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견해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주관적인 견해와 함께 투자를 현명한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 데이업 멘토 권혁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